가까워질수록 도망치는 사람. 상처 많은 연애의 진짜 심리. 왜 어떤 사람은 좋아하면서도 가까워지면 갑자기 멀어질까요? 그 사람 상처가 많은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다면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기는 연애상식과이유 연상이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당신의 연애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첫 번째, 진심을 확인하면 도망칩니다. 분명 잘 지내다가 갑자기 톤이 차갑고 연락이 뜸해지죠. 감정이 깊어지는 순간이 가장 무섭기 때문입니다. 상처받는 걸 두려워해서 먼저 손을 떼버립니다. 두 번째, 상처 줄까봐 솔직하게 말을 못합니다. 괜찮아요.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말은 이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폭풍이 치고 있습니다. 혼자 참는 게 익숙해서 표현하는 법을 모르는 겁니다. 세 번째, 상대가 잘해줄수록 불안해집니다. 평소엔 아무렇지 않다가 따뜻함을 받을수록 언젠가 떠날 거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스스로 관계를 망칠 행동을 합니다. 네 번째, 사랑을 원하지만 믿지를 못합니다. 가까워지고 싶으면서도 내밀어진 손을 끝까지 잡지 못합니다. 과거가 현재를 계속 가로막는 거죠. 만약 떠나지 않고 곁에 머물 준비가 되었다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기다려주세요. 상처 많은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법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기는 연상이, 당신의 사랑이 누군가에게 안전한 장소가 바랍니다. 구독해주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